저는 김레이예요. 저를 보고 되게 엉뚱하다고. 심심해? 아닌데. 아니야? 몰라. <laughs> 안녕. 잘 부탁해. 나는 레이야. 원영아. 짠. 안녕하세요. 아이브에서 유니컴과 랩을 맡고 있는 레이입니다. 잘 부탁. 안녕하세요. 어떻게 해야지? 여러분, 아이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주 좋아요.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유진, 가을, 레이, 원영, 리즈, 이서, 아이브, 원, 투, 슈, 아이브, 다채로운 지, 해, 헤브, 아이, 헤브, 아이브.
네, 제가 고르는 킬포는 이 번입니다. 왜냐하면 딱 제가 좋아하는 안무가 있는데요. 만두랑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는데 되게 제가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딱 이 번을 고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브에서 랩과 유니컴을 맡고 있는 레이입니다.
안녕, 레이. 반갑.
하나, 둘, 셋!